무대에서 이렇게 큰 무대에서 혼자 노래 부르게 될 줄 몰랐는데 지금 노래 부르고 있으면서도 사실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또 고향 여러분들께서 가인이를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예뻐해 주시니까 가인이가 아주 그냥 대한민국에서 최고 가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떻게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괜찮으세요? <laughs> 나는 이제 무대에서 이제 햇빛을 받아버린 게 아니고 막 뜨거워 죽겠구만. <laughs> 다 익어불었어요.
조심해서 이렇게
우리 어머니 아버지 괜찮으세요? 뜨거운데? 모자 다 쓰시고 안 더우세요? 부채도 나눠주고 좋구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우리 진도 정말 좋은 고향이니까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세요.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 이어서 또 신나는 곡 들려드릴게요. 함께 신나게 즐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라리가 났네 만나보니 반가라 이별을 노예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. 만경 장파에 둥둥둥.